그래서 내가 다이소 가서 그 이천 원짜리 병.
아, 노박덩굴 차를 덮고 있는 이곳은 바부각신의 뜨락입니다. 노박덩굴 아시는 분은 알겠지만, 아, 요거 약성 모르시는 분들 참 많을 것입니다만은, 어, 각설하고, 아, 맛도 좋고 향은 모르겠습니다.
향 좋아.
향도 좋아?
그럼.
어. 아, 이 아홉 번을 덮어야 된다는데, 아, 요거는 줄기고, 요거는 일 차 덮어놓은 열매입니다.
어,
네. 아, 이거 사 먹는 게 싸지, 이거. 아우, 사 먹는 게 싸지, 이거.
한국말 좋지. 한국, 이거 한국에서 따듬는 게 손질이 너무 힘들어.
야, 아, 이게 구하기도 힘들 뿐더러, 아, 어, 야, 아, 향이 배어나오는 게 죽입니다.
가시, 가시. 이거 과인재료 이거 어디 미국냐 어디서 구해 이거. 향 괜찮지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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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아,
구기자도 향이 참 좋아. 당신 가져온 구기자. 향 괜찮아?
아, 좋습니다.
아, 맛있더라고, 당연히.
어, 이런 거는 바보각신의 뜨락이 아니면 결코, 어, 차로 덮을 수 없는, 아, 이게, 이게, 이게 뭐라고?
뭐야, 뻥 때리지 마. 뻥,
노박덩굴입니다.
뻥 때리지 말고.
아, 아, 뜨겁다.
뻥을 때려.
덥고.
응.
와,
뻥 때리지 마셔.
얘는 누구야?
걔는 감, 감국차.
얘는 감곡 일 차 덮어놓은 겁니다. 왜 다 흘리고 난리야? 조심, 조심하지 못하고. 아까운 거.